자, 우리에게 먼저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 문제를 통해서 먼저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진도 나가도록 할게요. 자, 우리 지난 시간에 잔류농약부터 자연독까지 했었죠? 자, 일 번부터 문제 보시면 콜린에스터라제의 작용을 억제해서 독작용을 나타내는 농약은 그랬습니다. 콜린에스터라제의 작용을 저해한다 라 그러면 두 개였죠? 카바메이트제하고 유기인제요. 그쵸? 자, 그래서 일 번의 답 삼 번이었고요. 그 다음에 이 번 파라치온과 같은 유기인제 농약은 다음 중 어느 효소와 작용해서 중독을 일으키는가? 이렇게 거꾸로 물어볼 수도 있는 거죠. 파라치온 같은 유기인제 농약은 콜린에스터라제의 작용을 저해했었어요. 자, 그래서 이 번의 답 사 번이죠. 자, 그래서 이 번의 답 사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삼 번 표백은 잘 되지만 포름알데히드가 식품 중에 유리되어, 어, 식품 중에 유리되어 신장을 자극하는 유해 표백제 그랬습니다. 자, 표백은 잘 되는데 포름알데히드가 어, 저 표백, 그럼 유해 표백제가 되겠죠? 그럼 이 중에 유해 표백제 찾아라 이런 소리예요. 그죠? 자, 이 중에서 유해 표백제 누구였냐면 삼 번에 있는 롱가리트죠. 표백은 잘 되는데 포름알데히드가 유리되어서 문제를 일으키죠. 신장을 자극합니다. 자, 그래서 삼 번에서 삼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사 번 무색 또는 백색의 결정성, 분, 결정성 분말로 물에 잘 용해되어 감미도는 설탕의 사오십 배. 그러면 사오십 배, 설탕의 사오십 배 감미를 갖고 있다 그러면 시클라메이트, 사이클라메이트죠. 답은 이 번이 됩니다. 사 번의 답 이 번이 되죠. 그러니까 이렇게 유해 감미료들은 어, 그게 뭐 다 달라요. 감미가 다 다르기 때문에 감미만 알아도 어느 정도 구분이 가능하죠. 자, 사 번의 답 이 번이었고요. 그 다음에 오 번 설탕보다 약 이백 배 정도 감, 이백 배 정도의 감미를 보이며 독성이 매우 강해서 원폭당, 살인당 이렇게 부르는 게 있었죠. 답은 오 번입니다. 그렇죠? 자, 파라니트로 올소톨루이딘 요거였어요. 톨루이딘. 자, 그래서 오 번의 답 오 번입니다. 그 다음에 육 번 저렴하고 착색성이 좋아 과자, 어묵 등에 광범위하게 사용된 적이 있으며 분홍색 색소래요. 분홍색 색소 그러면은 로다민 B였죠. 답은 이 번입니다. 자, 그래서 육 번의 답 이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칠 번 체내에서 발암물질로 분해되기 때문에 사용이 금지된 감미료 그랬네요. 어, 유해 감미료 찾으라는 거죠? 자, 그럼 이 중에 유해 감미료에 해당이 되는 거? 네, 둘신요. 답은 사 번이죠. 이게 작년 시험 문제예요. 이게 문제 간단했죠. 그래서 사용할 수 있는 거 없는 거 구분하는 거 종종 나옵니다. 자, 그래서 칠 번의 답 사 번이 됩니다. 그 다음에 팔 번 포르말린을 축합시켜 만든 것으로 이것이 용출될 때 유, 어, 위해, 위생상 문제가 될 수 있는 합성 수지로 옳은 거 그랬습니다. 포르말린, 포름알데히드예요. 그래서 우리가 포름알데히드가 어, 물에 용해되어 있는 상태가 포르말린이에요. 그래서 포르말린 내지는 포름알데히드. 자, 그럼 이 중에 포름알데히드가 용출될 수 있는 물질 그러면은 페놀이었죠. 그래서 우리가 요소, 멜라민, 페놀 수지에서는요, 포름알데히드가 용출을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팔 번의 답 삼 번이 됩니다.
그 다음에 구 번. 물을 정화할 때 생성되는 발암성 물질 그랬죠. 자, 이 중에서 물을 정화할 때 발생하는 발암성 물질이다. 그러면 네, 트리할로 메탄이었어요. 답은 이 번이 되죠. 자, 그래서 구 번.